보리밭 하면 뭐니 뭐니 해도 그 고창의 학원 농장이 정말 멋있고 어, 아름다운데 대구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관계로 어, 저는 그나마 이 청보리를 지금 한창 볼 수 있는 현풍 들녘을 찾았습니다. 이 보리를 보고 있자니 어린 시절 이 보리밭 사이길로 어, 학교를 등하교하던 일들이 생각나면서 아, 너무 고즈넉하고 어, 아름답게 느껴집니다. 여러분들, 아, 저 비슬산 자락도 한번 보십시오. 비슬산을 전경으로 해서 다음 주 줌이면 대견사 쪽으로 해서 어, 참꽃도 또 만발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여러분들 편안한 휴일 저녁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